돈 걱정 해본적 없는 금수저들의 특징 세 가지. 여러분, 태어날 때부터 돈 걱정 없이 사는 진짜 금수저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 오늘은 금수저들의 공통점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선택의 자유와 여유가 남다르다. 금수저들은 직장이나 진로를 해야 해서가 아니라 하고 싶어서 선택합니다. 직장도 자발적으로 다니고 언제든 그만둘 수 있는 여유가 있죠. 이런 환경 덕분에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고 모든 일에 주도적으로 임합니다. 두 번째, 남다른 경험과 스펙을 갖췄다. 해외 연수, 명문대, 다양한 취미와 여행 등 어릴 때부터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랍니다. 이런 배경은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개성과 넓은 시야로 이어집니다. 세 번째, 소비보다 관리와 자기개발에 집중한다. 금수저라고 해서 무조건 사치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자기 관리와 절제, 그리고 자산을 지키는 데 신경을 씁니다. 명품도 드러내지 않고 오래된 물건도 잘 관리하며 꾸준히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경우가 많아요. 진짜 금수저는 여유와 자신감 그리고 자기관리에서 차이가 납니다. 오늘도 당신만의 가치를 응원합니다. 더 많은 인사이트를 쌓고 싶다면 구독하세요.